김건희 여사 땅이 거기 있었다라는 것을 이 사건이 불거지기 전에 조금이라도 인지하는 게 있었다고 한다면 저는 장관직을 걸 뿐만 아니라 정치 생명을 걸겠습니다.
지난 10월 6일 제가 국감 현장에서 명확하게 질의를 했습니다. 지도와 함께 지번까지 찍어가면서 장관에게 질의를 했습니다.
이 땅의 사례는 어떤 거냐면 97년에 이제 아버지에게 가족들이 땅을 상속을 받았어요. 땅을 상속을 받았는데 당시에 임야대장상 임야라고 이렇게 찍혀 있습니다. 근데 2003년에 가족들이 이제 형질 변경을 해요. 임야대장상으로 이제 토지대장으로 등록을 전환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필지 분할을 해서 지목 변경을 해요. 이 땅들이 20년 정도 지나고 나니까 가격이 한 56배 정도 상승을 합니다. 어떠십니까? 이거 딱 <laughs> 내용만 딱 들으시면은. 네, 좀 이상한 점이 좀 느껴지시나요?
잘 모르겠네요.
아직까지는 잘 모르시겠나요?
예.
이 땅의 주인은 이제 김건희 여사의 일가 땅입니다. 저도 처음 제보를 받고 나서 이게 과연 무엇인가라고 살펴봤는데, 저희가 양평군으로부터 양평군 병산리에 있는 땅인데 양평군으로부터 전체 데이터를 받아가지고 전체 조사를 한번 해봤어요. 자, 도로법상 접도구역의 토지 형질 변경은 금지가 돼 있죠. 그렇지 않습니까? 1차장님? 1차관님? 금지돼 있죠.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렇다고 확인해 보셨을 테니까 말씀하십시오.
금지돼 있어요. 이건 뭐 확인, 네, 금지돼 있습니다.
예.
자, 김건희 여사 일가 보유되는 이 토지대장을 분석을 해보니까 세계 필지 접도구역 지정 고시 후에 고시는 고시가 된 이후에 등록 전환과 필지 전환, 지목 변경이 이루어진 사실들이 발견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좀 할 텐데요. 그 지도 한번 보여봤어요. 네, 그 접도구역 표시된 거. 저 노란 부분이 접도구역입니다. 접도구역 내에 토지 형질 변경을 첫 번째는 이후에 한 필지들이 발견이 됐고, 두 번째는 직전에 형질 변경을 한 정황들이 분석이 됐습니다. 자, 제가 볼 때는 양평군의 특혜가 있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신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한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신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638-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